소수의 덧셈과 뺄셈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수 두 자릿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수 두 자릿수는요, 100분의 1이라는 분수를 소수로 표현했을 때 알 수 있는 값인데요. 쓸 때는 우리가 0.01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읽을 때는 0.01이라고 읽습니다. 자, 그러면 그 밑에 또 한번 분수 봅시다. 100분의 25가 있어요. 100분의 25는 100분의 1이 몇 개 있는 것이다? 25개가 있는 것이다. 100분의 1은 0.01이라고 아까 위에서 배웠죠. 자, 0.01이 25개다. 그래서 0.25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쓸 때는 적을 때 0.25라고 숫자를 적어주시고 읽을 때는 0.25라고 읽는데요. 소수점 아래의 수는 자리값은 읽지 않지만 수만 그대로 하나씩 읽으면 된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옆에 한번 더 확인해 봅시다. 대분수가 나타났어요. 1과 100분의 47이요. 이것을 소수로 나타낸다라고 했을 때 자연수 1은 자연수 자리에 그대로 쓸 건데요. 뒤에 있는 100분의 47은 100분의 1이 47개인 것이기 때문에 0.01이 47개, 즉 0.47을 더하기 해줘서 1.47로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100분의 1이라고 하는 크기는요. 전체 내가 이 큰 나무 도막을 100등분한 것 중에서 하나이다. 이것을 소수로 나타내면 0.01이다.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1.47을 예로요. 자리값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자, 1.47은요. 1이 1의 자리 숫자이고 수는 1을 나타냅니다. 여기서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숫자를 읽어라 라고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1, 2, 3, 4, 5, 6, 7, 8, 9, 0 까지 읽는 거고요. 수를 나타내는 건 그 자리의 수, 즉 직접적인 수를 나타내는 겁니다. 1은 1의 자리 숫자가 나타나지고 그 다음에 그의 수는 1이라고 하고요. 자, 그럼 여기서 4가 있죠. 4는 몇째 자리에 있는 소수 첫째 자리에 있는 숫자이고, 즉 숫자이고 그 숫자가 나타나는 수는 0.4입니다. 그러면 7은 소수 둘째 자리 숫자이고요. 0에서 1까지 읽는다 했으니까 7이라고 읽고요. 이것이 나타내는 수는 0.07이다. 입니다. 요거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 문제도 우리 선생님하고 같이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1.47은요. 1이 1개, 0.1이 4개, 그리고 0.01이 7개인 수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예제 1번 문제 보면서 우리 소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전체 크기가 1인 수 모형이라고 해요. 색칠된 부분의 크기를 소수로 나타내 볼 거라고 합니다. 자, 이만큼의 크기를 분수로 나타내 보라고 했는데 이 분수로 나타내는 지금 나무 도막을 확인해 보니까요. 가로로 10등분, 그 다음에 세로로도 10등분을 딱 이렇게 잘랐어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이 수는 분수로 100개 중에서 한 개다. 자, 근데 우리 100분의 1은 소수로 어떻게 나타낸다 했더라? 0.01로 나타나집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이 색칠된 게 몇 개 있는지를 세알려 보니까요. 지금 가로는 총 10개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10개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선 4개로 색칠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다. 따라서 100분의 24, 100개 중에서 24개가 색칠돼 있더라. 이것을 소수로 나타내면 무엇이다? 0.24이다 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수 뒤에 자리는요, 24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각자의 숫자를 읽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예제 2번 봅시다. 5.79라는 소수가 있어요. 여기서 1의 자리 숫자는 아까 선생님이 강조했죠. 숫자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1에서부터 9 그리고 0으로 읽어주고요. 수는 1이나 또는 0.2나 아니면 여기서 10이나 50이나 이런 수로 읽는 게 수입니다. 자, 그러면 5는 1의 자리 숫자이고 이것을 나타내는 수는 1의 자리이기 때문에 5이죠. 자, 그럼 7은 소수 첫째 자리 숫자이고 나타내는 수는 0.7입니다. 9는 소수 몇째 자리 숫자인가요? 둘째 자리 숫자이고요. 여기서 나타나는 수는 0.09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수를 읽는 거 한 번 더 이해해 봅시다. 자, 옆쪽에 55쪽에 4번 문제 우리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0.15인데요. 이 소수에서 5가 나타내는 수를 보래요. 그러면 5가 아니라 몇째 자리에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겠다. 자, 여기가 1의 자리, 그 다음에 여기가 소수 첫째 자리, 소수 둘째 자리에 5가 있는 걸로 보아서 내가 찾는 5는 0.05라는 수를 나타낼 것이다 입니다. 자, 그러면 2번에서는요. 5라는 수가 어느 자리에 있어요? 소수 첫째 자리에 있다. 그죠? 자, 그러면 소수 첫째 자리의 수는 0.5만큼이다 라고 알아볼 수 있겠습니다. 수 이해되셨나요? 숫자하고요, 수하고 헷갈리지 마세요.